안녕하세요. TIM TV입니다. 사월 이십칠일 오후 진행된 코로나십구 예방대책위원회는 하노이에서 진행되는 축제와 보행자 거리의 운영을 일시적으로 중단하고 불필요한 대중 행사와 활동을 제한하는 강화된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를 발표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코로나십구 방역 대응이 강화되고 공공장소에서 마스크 미착용 등에 대한 처벌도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에서는 사월 말부터 시작되는 연휴와 각 지역별 선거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간 동안 코로나십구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총리가 직접 예방 관련 지침을 발행하고 각 지역별로 강화된 코로나십구 방역 대응에 나섰습니다. 이에 따라 호치민과 하노이 그리고 다낭 등에서 예정되었던 해방기념일 불꽃놀이가 취소되는 등의 대규모 행사들이 줄줄이 취소되고 있습니다. 특히 인도를 비롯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십구가 확산된 가운데 베트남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캄보디아, 라오스, 태국 등의 국가에서 확진자들이 증가하면서 베트남에서도 사 차 지역사회 감염 확산이 우려되면서 코로나십구 방역 조치를 강화하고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공공장소에서의 마스크 미착용에 대한 단속에도 지키지 않는 시민들이 많아 더욱 위험한 상황입니다. 한편 사월 삼십일과 오월 일일의 연휴 기간 동안 다른 지역으로 이동했다가 하노이로 돌아오는 경우에는 반드시 의료보고서를 작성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특히 당국은 의료보고서를 작성하지 않거나 거짓으로 작성한 개인 및 조직에 대하여 엄격하게 처벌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하노이의 각 지역별로 철저하게 정보를 수집하고 휴가 기간 동안 이동한 가정 또는 개인들의 방문 장소 등을 미리 확인해 추후 문제가 발생할 경우 즉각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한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최근 하노이에서는 연속 칠십 일 정도 지역사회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고 있는 상황이지만 베트남의 연휴가 다가오면서 이동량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면서 코로나십구 방역을 강화하도록 요청한 총리의 지침에 따른 대응으로 보입니다. 또한 지난 이십육일 오전 네 시간 동안 코로나십구 확산이 높은 지역으로부터 국경선을 불법적으로 넘은 네 개 그룹 서른한 명이 적발되었는데요. 대부분 캄보디아에 있던 베트남인과 중국인들로 알려졌으며 캄보디아의 코로나십구 상황이 악화되면서 국경을 불법적으로 넘어 베트남으로 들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같은 소식은 코로나십구 전염병 대응에 우려가 높은 소식이라고 전문가들은 언급하였습니다. 이상 베트남 소식을 전해드린 TIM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